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해볼 게임은 이알피라는 게임이 아니고요. 오늘 할 게임은 엄마 몰래 컴퓨터로 게임을 해가지고 걸리지 않는 겁니다. 엄마가 될 수도 있고 아빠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coughs> 제가 엄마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아기가 될 수도 있고 게임 시작했습니다. 으아! 저는 아이가 되고 싶어요. 네, 시작합니다. 엄마가 냉장고에 저를 넣어놔요. 보라 살려! 살려 살려! 밑으로 친구 먹으러 들어가자. 안녕, 난 보라라고 해. 오늘은 엄마 몰래 게임을 해볼 거야. 엄마가 오면 빨간 색깔로 표시가 나거든. 엄마 몰래 게임하자. 나 걸리면 엄마한테 망치로 맞아. 으, 엄마 싫어. 엄마 몰래 게임을 하자. 엄마가 오면 이렇게 옷장에 숨어버려야 되는데, 나 이렇게 옷장에 엄마가 오면 숨어야겠다. 그러면 엄마 몰래 밤에 게임을 해야지. 엄마 몰래 밤에 게임을 했는데 엄마가 갑자기 오면 안 돼. 게임 하자. 게임. 오, 게임에 접속했네. 빵빵빵빵. 아유, 화가 나. 부셔 부셔 부셔. 아이, 컴퓨터 나빠. 부셔 부셔 부셔. 부시자. 보라 화난다. 컴퓨터 부시자. 보라 좀 보라 컴퓨터 부시자. 화난다. 부시자. 오, 다른 애들의 컴퓨터 게임을 누가 접속했어. 안돼, 내가 접속할 거야. 내 엄마 몰래 걸렸다. 숨어 숨어 숨어. 옷장 안에 숨어. 숨자. 엄마가 올 수도 있어. 옷장 안에 엄마 몰래 숨어야 돼. 빨간색. 네, 엄마한테 걸렸어. 엄마 나빠요. 안돼, 엄마. 엄마가 안돼. 살려주세요.
나쁜 엄마. 네. 엄마 나빠. 응. 아으, 나쁜 엄마. 나쁜 엄마. 으. 으, 엄마 나쁜. 엄마 잘못했어요. 다음부터 게임 안 할게요. 소용없어, 뭐라야. 엄마 뭐가 몰래 게임 하지 말라고 했지. 그래서 엄마 바콘 모자 보고 머리카락 보고 놀리지 말라고 했지, 뭐라야. 으, 아들 새끼 살려주세요. 엄마 잘못했어요. 안 돼, 안 돼. 잘 죽어, 우리 아들. 잘 죽어. 안 돼, 살려줘. 살려주라. 안 돼, 엄마 잘못했어요. 엄마 잘못했어요. 어, 살려. 엄마 살려주세요. 친구야 살려줘. 살려주세요. 아유, 나쁜 엄마. 알았어. 으. 아빠하고 다시 안 놀아. 이렇게 보라를 엄마 몰래 핸드폰 하나 걸려서 엄마한테 죽었어요. 으, 다음부터 게임 안 할 거야. 으, 또 잡혔어, 어떤 아이가. 으, 그럼 안녕. 여러분들도 몰래 게임을 엄마가 망치로 때립니다. 게임 몰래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안녕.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